오늘은요, 맛남의 광장에서 이번에 어, 공주편에서 선보였던 딸기 티라미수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요즘 딸기값이 엄청 싸졌더라고요. 딸기를 레몬즙하고요, 설탕에다가 절여 놓을 거예요. 레몬즙하고 설탕에다가 딸기를 절여 놓으면 딸기 맛도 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단맛도 좀 더 추가가 돼가지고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딸기를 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잘라 주셔야 돼요. 어, 저는요, 이 손질된 딸기가 삼백 그램이에요. 삼백 그램이고요. 설탕량하고요, 어, 레몬 즙을 넣어주는데요. 설탕량하고 딸기량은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딸기가 제가 여기 삼백 그램이니까요. 설탕은 백오십 그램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레몬즙은요, 레몬즙이 들어가야 이게 딸기 맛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종이컵 분량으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종이컵도 준비를 했는데요. 반컵. 예, 이렇게 반컵 정도만 보주시고요. 저보다 양을 준비를 더 많이 하신 분들은 조금 볼이 있는, 깊이가 있는 볼을 준비하셔갖고 거기서 버무려 주시는데요. 살살, 아주 살살. 이 딸기가 형태가 살아있는 게 여기서 포인트니까 딸기가 으깨지지 않게요. 살살 이렇게 해서 설탕하고 레몬즙에다가 딸기를 절여주세요. 두세 시간 정도 있으면요, 여기에 딸기에서 과즙이 나와가지고 흥건하게 물기가 많아질 거예요. 예, 됐어요. 이렇게 해서 딸기즙이 나올 동안 잠시 동안 놔두고요. 어, 나머지 거를 좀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치즈하고 생크림을 이용해 가지고 크림을 만들 거거든요.
저는 휘핑크림이라고, 아, 생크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생크림을요, 이백오십 밀리리터예요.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생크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요, 이제 휘핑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휘핑 하다가 어느 정도 거품이 올라올 때쯤 돼가지고, 어, 설탕 아예 계량을 해 놓을게요. 이백오십에 생크림 이백오십에 설탕량은요, 어, 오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오십 그램이면 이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가 돼요. 요 정도. 딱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만 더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자동 휘핑기를 사용하고 있지만 휘핑기, 자동 휘핑기가 없으신 분들은 손으로 하셔도 돼요. 많, 많은 양을 하면은 좀 힘드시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많은 양이 아니고 적당량을 해주신다면 손으로 휘핑 올리셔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어느 정도 거품이 올라온다 싶으시면요, 요때 설탕을 조금씩 넣어주세요. 이 정도 크림이 올라왔으면요, 이제 여기다가 치즈를, 크림치즈라고 하거든요. 그 크림치즈를 섞어줄 거예요. 요거예요. 이게 마스카포네 치즈라고 하는 건데 그냥 크림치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음, 시판용 크림치즈인데 필라델피아에서 나온 그 크림치즈를 사용하셔도 돼요. 이게 조금 비싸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비싸가지고 좀 부담이 되신다고 한다면 크림치즈 필라델피아 거를 좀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한 두 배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치즈는요, 사용하시기 전에 한 시간 전에 미리 상온에다가 꺼내 놓으세요. 이게 크림치즈보다는 조금, 그 필라델피아에서 나온 크림치즈보다는 조금 부드럽긴 하거든요. 뭐 그래도 그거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연유예요. 단맛을 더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고소한 맛, 일반 밥수저를 이용해서요. 한 큰술, 두 큰술, 다섯 큰술. 단맛이 좀 부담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유의 양을 좀 줄여주시면 돼요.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 마스카포네 치즈는요, 크림치즈도 마찬가지지만요, 일단 만드신다고 한다면 냉장고에서 꺼내셔갖고 실온에서 한두 시간 정도 놔두세요. 예, 됐어요. 생크림이 주저앉을 수도 있으니까요, 살살살살 크림치즈하고 섞어주세요. 마스카포네 치즈하고 연유하고 그 세 가지만 넣고 설탕하고, 예, 잘 올려줬어요. 이제 이거를요, 짤주머니에다가 담을 거예요. 이런 것도 시중에서 쉽게 구입을 할 수가 있으세요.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이것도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거라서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요, 냉장고에다가 한 삼십 분 차갑게 해서 짜갖고 드셔야 더 맛있어요. 어, 저는 이거 크림치즈에다가 크림 만든 거에다가는요, 레몬즙은 넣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여기다가, 여기 딸기에다가 레몬즙을 첨가를 해가지고서는 이 딸기를 재놨기 때문에요. 여기 크림에까지 레몬즙을 넣으니까 너무 신맛이 강하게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몬즙을 더 첨가하셔도 돼요. 제일 먼저 투명한 유리잔에다가요, 딸기 먼저 밑에 깔아주세요. 맛남의 광장에서는 삼 층을 쌌더라고요. 이거는 좋아하시는 스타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쌀 수 있으면 삼 층까지 싸볼게요. 다음에 크림을, 두 번째는 딸기를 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다시 크림을 마지막에 딸기를.
다음에는요, 애플민트를 위에다가 조금 얹어줄 거예요. 예, 됐어요. 이렇게. 엄밀히 말하자면 티라미수는 아닌데요. 티라미수를 응용한 딸기 티라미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젤라틴 같은 응고제 역할을 하는 성분도 들어가 가지고 조금 더 폼이 나는 티라미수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쉽고 간단하게 집에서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누구나 만들어 드실 수 있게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어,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누구든지 만들 수 있는 딸기를 응용한, 요즘 많이 힘들잖아요. 딸기 농가도 많이 힘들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어머니 모시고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마 맛있게 드세요. 엄마는 이런 음식 싫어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드셔봐. 그래서 설탕량하고 신맛 좀 줄이느냐고 레몬즙 좀 덜 넣었어.
맛있네.
맛있어? <laughs> 더 차게 먹으면 더 맛있는데 딸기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엄마.
그러게. 이쁘네, 그거.
음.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티라미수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거기서 응용을 하셔서 그런지 그래도 티라미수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